안녕하세요. 더컵 서포터 여러분, 메이커인 주식회사 카버샵입니다. 오늘은 더컵 개선품을 수령하신 후에 다시 개선품으로 기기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개선품과 기존에 사용하시던 더컵 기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기존에 사용하시던 기기를 빼서 진행하셔야 되는 것인데요. 이유는 기기가 차 안에 있는 상태로 기기를 삭제해버리면 다시는 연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차 문을 열지 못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기 기존에 사용하시던 것 꼭 같이 준비해 주시고요. 핸드폰으로 먼저 기기 삭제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앱을 켜시고 설정 탭에 들어가서 차량 관리, 사용 중이신 차량을 클릭하시고 왼쪽 하단에 더컵 기기 관리를 클릭합니다. 기기 관리에서 기기 제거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제거하시겠습니까? 라는 알림창에 제거하기 버튼을 누르고 한 번 더 제거하기를 누르면 더컵 기기가 정상적으로 제거된 것입니다. 개선품의 경우에는 안에 개선품을 등록하는 프로세스에 대한 설명서가 있고요. 본체만 발송이 된 상태로 받으실 겁니다. 기존에 등록하던 방식이랑 똑같은데 페어링 버튼을 일 초 이상 눌러주시면 빨간색 불이 깜빡거리면서 페어링 모드로 진입합니다. 다시 앱에서 기존의 더컵 기기를 삭제하면 기기 등록하기 화면이 뜨는데요. 등록 버튼을 눌러주시고 페어링 모드에 돌입한 더컵 기기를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기기 등록을 위한 비밀번호 여섯 자리를 입력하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확인을 클릭하면 네, 기기 등록이 완료되었다는 알림창이 뜨고 확인을 클릭하시면 이제 새로운 기기로 사용이 가능하신 상황입니다. 기존에 있던 기기에서 키 홀더부를 제거하고 그대로 새 기기에 삽입해서 차 안에 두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물론 차 안에 두시기 전에 차 밖에서 잠금 열림 버튼을 반복적으로 눌러봐서 동작을 잘 하는지 테스트 해보시고 차 내에 넣어두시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까지 개선품 수령 후에 개선품을 등록하고 기존 기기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기기는 공장 초기화하실 필요 없이 그대로 박스에 넣어서 적어드린 두 번째 페이지에 주소가 있거든요. 이쪽으로 착불 택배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기한은 따로 없으니 편하신 시간에 보내주시면 되고, 이렇게 키홀더부와 새로운 개선품을 결합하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